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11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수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매우 유명한 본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은 설교를 들으셨을 줄로 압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 본문을 택하여서 설교하시곤 하는데요. 저도 정말 많이 들었던 본문이고 하여서 정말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주님, 제가 또 어떤 새로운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이 말씀 안에 충실하며 이 말씀 안에서 정말 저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말씀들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준비했습니다. 어제 4장 본문 말미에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의 집에서 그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지요. 그리고 그 일이 소문이 난 다음에 온갖 병으로 병을 앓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몰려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낫게 해주고 이제 가는 곳마다 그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자 예수님의 인기는 날마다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자기들 곁에서 떠나가지 않게 하려고 갖은 수를 다 씁니다. 그렇잖아요. 이적과 기적을 행하니 얼마나 인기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무리들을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아마 이곳이 게네사렛 호수 디베랴 바닷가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알았는지 이곳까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몰려와서 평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바닷가고 뭐 소리에 또 이렇게 잘 전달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이 바닷가에서 되게 예수님은 이런 경우에는 무리들을 육지에 두고 당신이 바닷가에 가서 배를 타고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가 많았습니다. 아마 그렇게 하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 디베라 호수, 게네사렛 호수, 디베라 바다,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스라엘 성지 순례 때 이곳에 하룻밤 머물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 여러분도 한번 가시면 꼭 이곳에 한번 머물러 보시기 바랍니다. 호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큽니다. 파도도 치고 정말 풍랑도 일어나는 아주 큰 바다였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 이 바다는 요단강물이 흘러들어서 주변에 따뜻한 온천수와 만납니다. 그래서 물이 좀 따뜻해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굉장히 서식하기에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주변은 비옥한 중적토로 이렇게 덮여 있어서 정말 또 농사하기도 좋은 그 주변의 그 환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고 거기가 관광지로 유명해져 있었습니다. 이곳에 예수님이 이제 도착했는데 예수님이 이 두 척의 배를 발견합니다. 이 배는 밤새도록 가서 고기를 잡았는데 뭐 배가 거의 가벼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고기잡이 나갔다가 돌아와서 이 어부들이 빈 배에서 내려서 이렇게 그물을 세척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그 중에 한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 배는 바로 시몬 베드로의 배였는데 베드로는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빈 배로 돌아와서 정말 시리에 빠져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거기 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clears throat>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배를 육지에서 떼라. 그리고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보니까 밤새 갔다 온 것 같은데 물고기가 하나도 없으니까 이제 육지에서 바다 이렇게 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고기 잡아본 분들 아실 것입니다. 너무 깊은 바다에는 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되게 정말 그리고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니까 지금 이때가 새벽 동이틀 무렵이었습니다. 제가 그 갈릴리 호수에서 아침을 맞았는데 햇빛이 비치면서 정말 막 반짝이고 영롱하게 빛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고기들은 이제 다 잠자러 들어갑니다. 그런데 고기 잡으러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깊은 데로 가서 이렇게 그물을 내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 어부를 했던 베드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5절이 되게 중요한데요. 시몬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밤이 새도록 수고했다는 말은 밤을 꼬박 새웠다는 말이고요. 아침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고기는 밤에 잘 잡히는데 태양이 바다에 찬란하게 비치는 이때에 고기를 잡으러 가라, 그물을 내리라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아, 안 됩니다. 제가 수십 년 고기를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이때 가라니요. 지금은 고기가 안 잡힐 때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상황은 말은 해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도 고기를 잡을 만한 곳 또 고기를 잡을 만한 환경에서 안 잡혔는데, 그렇지만 뭐에 의지하여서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고기잡이를 했던 베드로의 반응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베드로가 예수님이 정말 귀하게 여기는 제자답습니다. 안 되지만 뭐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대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이 내려질 때 어떻게 합니까? 누가 봐도 불합리하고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포기하거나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지, 이것들이 먼저 작동합니다. 근데 제가 의지하다가 무슨 말일까 하고 히브리어 원어를, 헬라어 원어를 찾아봤더니요, 에피라는 단어인데 위에요. 예. 저는 예전에 이 말씀을 은혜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염려를 내려놓으라 계속 그렇게 말하는데 내려놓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내려놓습니까, 주님? 그때 주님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위에 내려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 말씀이 정말 역사하도록 말씀 위에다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하셨으니까 이 말씀이 역사하시도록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씀 위에, 그러니까 말씀을 그대로 그냥 가까이 붙잡으라는 거예요. 꽉 붙잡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라는 말은 전치사인데요. 주님의 말씀에 아주 밀접하게 가까이 가서 그 말씀에게 순종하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봤던 어부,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들, 여러 가지 면에서 불합리한 점들, 이것들이 시몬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시몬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지난밤을 새운 까닭에 몹시도 지쳐 있었고 이미 그물을 씻었어요. 다시 그물을 내려서 이 수고를 하고 싶지 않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주님, 안 되는 거 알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실패하는 이유가 어디 있는 줄 아십니까? 항상 내 경험, 내 지식, 내 생각, 이것을 앞세웁니다. 이거는 틀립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에 의지할 수 없겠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설정한 원리나 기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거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려고 하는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지, 우리의 경험들, 그리고 우리의 지식들이 우리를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거부하게 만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의지한다는 것은 굉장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들을 깨닫고요. 어떤 말씀이 제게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 그냥 꽉 붙잡습니다. 붙잡는다는 것은 말씀 위에 내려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이렇게 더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제가 보는데요. 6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6절 말씀 보니까 뭐라 하냐, 그런 다음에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 그런 다음이라는 것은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러니까 그 그물을 내리고 난 다음에요. 내리고 난 다음에 그대로 하니, 이렇게 말해요. 예, 시몬이요. <clears throat> 따라했어요. 따라. 말씀을 따라 그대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래서 시몬이 정말 고기를 많이 잡았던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몬을 예수님이 다시 발탁한 이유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시몬은 그런 다음에 다시 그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따라 이처럼 해봐요. 이렇게 아이들 그 노래 있잖아요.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고깃대가 막 걸려드는 거예요. 그리고 얼만큼요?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잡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일에 어떤 상황 가운데 정말 안 될 것 같은 상황이 있을 때 정말 말씀 위에 내려놓고 말씀을 따라 그대로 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아무리 불가능한 일이라도 그대로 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저 여러분, 오늘 이후부터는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무조건 따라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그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갈릴리 해변에서 잡힌 물고기를 먹어보았습니다. 153마리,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힌 그 고기, 도대체 어떤 고기일까 궁금했는데 저희들 가이드 하신 분들이 그 고기에 대해서 경험하게 해준다고 고기 그 생선 가게로 가더라고요. 생선 구이집으로. 그런데 우리 도미 같았어요. 제 팔뚝 요만한 것들, 그리고 이 정도 되는 것들이 거기서 잡히더라고요. 저도 한 이 정도 되는 것을 한 마리당 한 사람씩 한 사람이 한 마리당 주시더라고요. 근데 다 한 사람이 다 못 먹겠더라고요. 그렇게 큰 고기들이 거기서 잡혀요. 근데 그 팔뚝만한 고기들이 정말 팔딱거리는데 가득 잡힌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 상상해 보시면 안 되는 상황인데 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불합리해, 불가능해. 그리고 정말 어떤 것도 이것들은 해낼 수 없어. 예수님이라도 못할 거야. 이런 상황들이 있을 때 우리는 이것들에 어떻게 순종합니까? 절대로 순종하지 않게 됩니다. 예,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어떤 것을 하신 거냐면요. 예수님은 어때요, 여러분? 자연을 다 주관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어떤 고기가 잠자러 가는데 다 깨우지 못하겠습니까? 모이지 못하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바닷속에 고기가 있고 없음을 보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어떻게 순종하는지, 말씀 위에 그의 행동을 따라하는지 이것을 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적은 뭘 통해서 나타난다고요? 순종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질 때, 기도할 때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내가 믿는 대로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어보십시오. 그러면요, 그 믿음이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입을 크게 열으라고 그렇게 하잖아요. 입도 크게 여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내 기도 위에 나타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하실 때 안 믿고 믿어지지 않으면 기도를 멈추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정말 믿어질 때 그렇게 기도하면 좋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따라 그물을 던져 잡은 고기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많았다. 근데 요한복음엔 21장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확하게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가 153마리라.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볼펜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예, 여러분 아시죠? 모나미 볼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격이 착하고 좋은 볼펜, 모나미 볼펜입니다. 이 모나미라는 뜻은요, 불어로 나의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친구처럼 가까이 놓고 공부를 하라는 뜻이겠죠. 이 모나미 볼펜은 1963년 5월 1일에 처음 출시되었습니다. 잉크를 찍어 쓰거나 만년필을 쓰던 우리나라에서 1962년에 정동감리교회 장로님이신 송삼석 장로님께서 문구류 수입원인 일본의 우치다 요코 측과 공동으로 이제 경복궁에서 국제 박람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 회사 직원으로부터 처음 볼펜을 접하게 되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찍지도 않았는데 잘 써지고요. 예. 뭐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그들을 설득해서 우리 잉크 제조 기술을 배우기로 약속받았고, 볼펜 팁과 볼, 여기서 돌아가는 볼이 있거든요. 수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송장로님은 그때 하나님께서 묵상하는 중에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주세요. 베드로가 잡은 고기의 숫자가 153마리. 그래서 여러분, 제가 모나미 볼펜 가져왔거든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모나미 153이라고 써 있어요.
지금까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볼펜이 아직까지 잘 팔리고요. 가장 가격이 싸고, 네, 가격이 싸서 더 착한, 예, 볼펜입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은 모나미 153이라고 기록하고 그 증거로, 그래서 아무리 많이 잡혀도 고기가 찢어지지 않는다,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에 꽉 믿고 지금까지 굉장히 엄청난 오랜 시간이잖아요. 잘 팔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장로님은 훗날 베드로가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서 154만 3마리의 고기를 잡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는 말씀을 의지하고, 네, 말씀을 믿은 거예요. 그 말씀에다 그냥 놓은 거예요. 위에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기업을 지금까지 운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지금은 뭐 돌아가셨겠습니다. 그 후손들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실의에 빠져서 자기 본으로 돌아간 제자 베드로를 찾아가서 이런 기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시몬이 나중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죠. 부르심을 받고. 그래서 제가 그 근처에서 베드로 부름교회, 베드로를 부르신 장소라 그래서 정말 의미 있게 그곳에 정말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새벽 예배라 거기서 있었던 저에게 임했던 성령의 임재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예, 거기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앞으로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이 사역들이 준비될 거야 하고 베드로에게 보여준 겁니다. 네가 말씀에 의지하여 따라만 간다면 나중에 베드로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한 번에 3,000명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5,000명이 믿게 되는 회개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것을 믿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누가는 지금까지 계속 시몬이라고 썼는데 8절에서 시몬 베드로라고 씁니다. 시몬과 베드로의 이름을 결합해서 사용하는 경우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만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누가의 의도가 나옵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을 시몬이라는 이름과 덧붙여서 기록함으로 중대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시몬이었어요. 그런데 반석이라는 베드로의 이름을 합해서 불러줌으로 베드로가 이 사건 이후에 자기의 삶의 중대한 전환점을 맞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떤 사건들이, 어떤 정말 풀리지 않는 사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질 때 전환점을 맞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 중에 하나인데요. 예, 그때 정말 자기의 작음, 자기의 부족함, 이것들이 그냥 인정돼요. 그냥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면서 저는 제가 죽었습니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오히려 떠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주님 앞에 있을 존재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저는 오늘 8절 말씀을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놀라운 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베드로의 겸손함도 보여줬고요. 또 그리고 이 스승과 제자 사이에 얼마나 주님은 기뻐하셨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우리는 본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잖아요. 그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요, 어떨 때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냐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포기가 이루어질 때, 내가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의 질그릇에 담긴 것을 다 쏟아내고, 예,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정말 내 생각, 나의 그 작은 지식 이런 것들은 다 쏟아내고 하늘로부터 온 것을 담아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이라 저는 그렇게 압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제가 베드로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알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 합니다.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읽어보시면. 그런데 5절에서 선생이라고 부르던 그가 이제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셨군요. 자기가 이제 그때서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자연의 섭리를 통제하지 못한다 그는 여겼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죄인 하마르톨로스라고 얘기하면서 예수의 탁월하신 신적 권능을 목격하고 절대적으로 그리고 상대적으로 나약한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비천한 자신의 죄성마저 돌아보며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주님은 그에게 큰 권능을 주신 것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 베드로와 그와 함께 했던 모든 사람들, 그 제자들 야고보와 요한도 크게 놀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권능 앞에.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려면, 또 그렇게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독차지하고 그 일을 하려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들은 배를 다 무태 된 뒤에 그것들을 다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갑니다. 이게 오늘 본문입니다. 죄인임을 깨달은 베드로는 너는 이제부터 사람의 생명을 건져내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어떤 일에 주저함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나는 이거 해낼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실 때에 여러분이 하면 그건 교만입니다. 그런데 나와 함께 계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일에 순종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 우리 안에서 얼마나 합리적으로 우리를 꼬드기는지 모릅니다. 너가 이렇게 하면 이러이러한 일들이 생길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거야.
보면 저희 남편이 계속 그런 얘기해요. 여보 이거 좀 도와줘요. 교회 일 좀 해주세요. 이러면 우리 남편이 안 듣고 계셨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사람들이 나보고 설친다고 그럴 거야. 그러니까 난 안 하는 게 좋아. 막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건 사단의 소리예요. 당신이 성도로서, 신경애 목사의 남편으로서가 아니라 성도로서 교회를 향한 사랑하는 마음을 좀 표현해 주세요 라고 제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여기 야고보와 요한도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정말 이 사람들은 그게 생업이었거든요. 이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 사역자로서 특별한 헌신을 위해 자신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전도하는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주님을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이 제자들로 인하여서 지금 여기까지 여러분과 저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보아야 되겠죠. 말씀이 여러분에게 정말 내 말로 확 다가오면 그 말씀 위에다가, 모든 염려와 두려움, 여러분의 생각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 그렇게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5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렇습니다. 주님, 시몬 베드로처럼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생각, 경험, 지식을 더 의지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여도 빈 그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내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물을 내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렇게 따라하는 삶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베드로처럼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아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길로 아버지 그런 제자로 살아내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이 안 되는 일, 그리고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들, 또 우리 생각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말씀 이후에 하나님 베드로처럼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 위에 말씀을 따라 아버지 그렇게 순종하는 그런 우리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포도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목회자들과 아버지 모든 임원들, 아버지 말씀 우리에게 주셨으니 말씀 따라 살아가십시다. 말씀 따라 우리가 아버지 해보십시다. 아버지 가정도 그렇게 운영하고 교회도 그렇게 운영하고 아버지 직장도 그렇게 운영하고 회사도 그렇게 운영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아버지 고기를 잡되 그물이 찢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아버지 정말 가득 그렇게 큰 아버지 결실을 주실 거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6절 말씀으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지라. 주님, 우리의 삶에 불합리하고 불가능한 상황이 닥쳐올 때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만 아버지 우리가 정말 순종하며 나아가는 발걸음이 주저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 주님 말씀하시면 먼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한 걸음 그렇게 순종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따라하고 그대로 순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고기가 떼로 몰려드는 그 역사의 현장에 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나아갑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는 어떤 사역도 감당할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 역사적 현장이 저와 여러분의 현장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말씀에 의지하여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사 안 되십니까? 아버지 기도하고 장사 완전하게 준비하셔서 오늘도 아버지 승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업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버지 이 믿음으로 나아가겠다고 주님 앞에 아버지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니 아버지 말씀에 의지하니, 말씀 따라 그렇게 하니 고기 잡은 것이 너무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렇게 잡혔던 것을 아버지 우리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불합리하고 불가능한 상황들이 닥쳐올 때 아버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셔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그 말씀 붙잡고 아버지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그렇게 하겠습니다.